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올해 읽었던 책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시기가 지금 뭐 유월도 아니고 십이월도 아니고 상당히 어중뛴 시기인데 제가 앞으로 책을 더 읽을 것 같지는 못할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좀 책 읽어놓은 거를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게 있는데 총 열아홉 권의 책을 읽었네요. 어, 요, 뭐 요런 식으로 어, 잘 안 보이네요. 네, 열아홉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뭐 이 중에는 좀 짧은 책도 있고 긴 책도 있고 뭐 소설책도 있고 여러 가지 책들이 있는데 하나씩 한번 간단하게 그냥 소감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처음에 읽었던 책은 불안이 영혼을 잠식할 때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 제가 책모임 때 읽게 돼서 한번 읽었는데, 어, 이 책은 어, 불안이라고 이제 뭉뚱그려져서 얘기가 나와 있지만 사회 불안에 대한 책입니다. 사회 불안이라 하면은, 어, 사람들을 만날 때 조금 나를 안 좋게 평가할까봐 걱정을 하고, 어, 특히 가장 흔한 거는 저희 발표할 때 좀 불안함을 느끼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뭐 유튜브 촬영같이, 어, 이렇게 뭐 카메라 앞에 선다든지 아니면 대중들 앞에서 말을 하는데 조금 두려움을 느끼는, 어, 그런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나왔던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저자가 임상심리학자인데 사회불안을 전문적으로 연구했던 분이고, 어, 뭔가 이 사회불안에 대한 해결책보다는, 어, 같은 스스로도 사회불안을 겪었던 사람으로서, 어, 좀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나왔던 책이라서 좀 공감하면서 읽기 좋았던 책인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다음 책은, 어, 우울할 땐 뇌과학이라는 책인데요. 어, 이 책은 상당히 재밌게 읽었는데 기본적으로 뭐 심리학자나 정신과 의사가 쓴 것이 아니라, 어, 신경과학자가 썼다는 점이 좀 특이했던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우울할 때 어떤 뇌들이 작용을 해서 이렇게 우울함을 경험하게 되는지 좀 뇌과학적으로 풀어준 책들입니다. 어, 그래서 뭐 이 내용들은 좀 길기 때문에 설명하기보다는 그래서 어떤 행동들을 했을 때 조금 더 우울함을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어, 지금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일단은 뭔가 몸을 움직이고, 어, 좀 기분 전환이 될 만한 활동들을 하는 거를 좀 추천을 많이 해줬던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몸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몸을 움직이고 아주 간단한 샤워하기라든지 뭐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어, 조금씩 조금씩 내 행동을, 어, 좀 증가시켜가는 그런 것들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되게 좋은 책이었어서 한번 읽어보실 분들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골든아워라는 책을 읽었는데요. 어, 일 권, 이 권으로 나눠져 있는 책이고, 어, 이제 아주대학교 외상의학과에 계셨던 이국종 교수님이 쓴 책입니다. 어, 이제 처음 그 좀 이런 외상을 전공하게 되시면서 현재까지 겪었던 일들을 어, 이제 좀 수기 형식으로 적었는데요. 아, 원래는 외상 전공이 아니시라 뭐 간담췌 전공이셨는데 이제 자리가 없어서 뭔가 외상 쪽 일을 맡게 되셨다가 이렇게 응급의학과가, 아, 그 응급의학과가 아니라 외상의학과 센터, 그 지역 외상센터였죠. 그 수원에 있는 거기까지 맡게 되신 얘기인데, 어, 저는 워낙 미디어에 많이 노출이 되셨던 분이라서 어, 이렇게 지원도 되게 많이 받고, 권역 외상센터가 건설된 만큼 이렇게 지원이 되게 많았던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요. 어, 실상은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이게 직원들도 되게 지원이 되게 쉽지 않고 돈도 어, 뭔가 지원을 많이 해주지만 그것이 다른 데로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죽음을 눈앞에서 놓치는 경우도 있고, 어, 고칠 수 있는 환자들도 고치지 못하는 어, 이런 고충들에 대해서 되게 어, 많은 내용들이 나왔는데, 어, 저도 지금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뭐 직접 환자의 생명과 직결되는 일을 하고 있진 않지만, 어, 아, 참 저런 일도 할 수 있구나, 대단한 사람이다, 어, 라는 생각이 들었고, 한편으로는 이렇게 어, 뭔가 시스템적으로 개선이 되어야 이렇게 한 명의 영웅적인 사람들 뿐만 아니라 정말 어떤 사람이 와도 누구나 환자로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좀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되게 가슴 아프게 읽었던 책입니다. 어, 그리고 다음은 수레바퀴 아래서라는 책인데요. 어, 이 헤르만 헤세의 좀 유명한 책인데, 어, 거의 첫 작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 자전적인 얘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어, 독일에서 한 시골 마을에 좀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어, 이제 좀 도시에 있는 신학교에 진학을 하고 그러면서 겪게 되는 이제 뭔가 자신과의 싸움, 음, 뭐 성공을 위한 노력에 대한 갈등 같은 것들을 다루고 있고, 특히 그런 와중에 사춘기 시절에 경험하는 그런 좀 방황의 시기들을 되게 자세히 다루고 있어서 되게 중고등학교 때도 재밌게 읽었고 최근에 올해 들어서 다시 읽었는데 어, 되게 좋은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결말까지 이어지는 이 내용들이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데요. 어, 그래도 좀 이 글 자체가 워낙 잘 쓰여져 있고 그렇게 헤르만 헤세의 다른 책들에 비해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그 김초엽 작가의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 어, 인데요. 제가 항상 갈 수 있다면이라고 착각을 해가지고 지금도 잘못 말했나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어, 갈 수 없다면이 맞습니다. 어, 이거는 에스에프 단편집이고 어, 이 책 제목은 그 단편집 중에 한 단편의 어, 제목을 담고 있습니다. 어, 그 저는 다른 단편들은 사실 그렇게 재밌진 않았는데 어, 이 제목이랑 동일한 단편의 어, 내용이 참 재밌더라고요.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 이라는, 어, 단편이었는데, 어, 조금 설명을 드리면, 어, 이제 이때 당시에 다루고 있는 시대가, 어, 이미 빛의 속도보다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는 기술이 발전이 돼서, 그래서 몇십만 광년인 것도 그래서 뭐 이 십 년이면은 갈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어, 개발이 됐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그런 것들을 그 정류장을 통해서만 갈 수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 주인공은 먼저 가족을 십 년 정도 그 기술로 걸리는 이런 행성에 가족들을 보내놓게 되는데, 어, 그 기술이 쓸모 없어지게 되면서 새로운 기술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웜홀이라는 걸 통해서 그 웜홀들이 뚫려 있는 곳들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이 발달되는데, 어, 그래서 이 이전의 기술은 빛의 속도보다 빨 수가, 빨리 갈 수 있긴 하지만, 어, 이렇게 웜홀보다는 느리기 때문에 다 폐기가 되게 돼요. 어, 그런데 이제 이 주인공이 가족들을 떠나보낸 그 행성은, 어, 웜홀로는 갈 수가 없고, 그 이전에 그 빛의 속도보다 빨리 갈 수 있는 그 기술로만이 갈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갈 수 있는 수단이, 어, 전무해진 상태로, 어, 이 사람은 지구에 남게 됩니다. 어, 그것 때문에 이 벌어지는, 어, 이런 뒷내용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더 이상 설명드리는 건 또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서 한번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다음 책은 몸은 기억한다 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 어, PTSD, 즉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대가인, 어, 작가가, 어, 쓴 책인데요. 어, 정신과 의사시고, 어, 발셀 반 데어 콜크라는 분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 피티에스디라는 개념을 정립하는 데 상당히 큰 역할을 하신 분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어, 이 피티에스디는, 어, 처음에는 이 차 세계대전이나 일 차 세계대전 이런 참전 군인들이 나타낸 어떤 뭐 쇼크 증상들, 예를 들면 뭐 환청이나 환각을 본다든지, 혹은 계속해서 악몽에 시달린다든지, 어, 우울증이 심해져서 뭐 자살을 시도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증상들이 나타나는 걸 보고, 어, 어떤 사람은 정신분열증, 즉 요, 요즘 말하는 조현병으로 진단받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우울증으로 진단받는 사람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상당히 좀 복합적인, 어, 장애를, 어, 나타냈는데, 그것이 나중에는 아, 이것이, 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어, 그런 외상사건과 관련된, 어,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 라고 해서 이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진단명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진단이 어떤 식으로 발전해 왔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방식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나와 있어서, 어, 조금은 방대한 내용이고 전문적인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일반적인 사람들도 상식선에서 좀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단 책이 거의 한 팔백 페이지에 육박하기 때문에, 어, 조금은 각오를 하고 읽거나 아니면 한 번에 읽을 생각은 하지 말고 조금 나눠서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일단은 이 책 소개를 좀 반으로 나눠서 열아홉 권을 이제 열 권, 아홉 권 이런 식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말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길어졌네요.
어, 일단은 어, 다음 책들부터는 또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